자, 선생님들 이제 모리누스 프로그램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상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어, 숙제는 아닌데요. 예전엔 제가 좀 이제 그 무서운 강사라서 수강생분들에게 숙제를 내드리고 숙제 안 해오면 어, 게사료 십오 킬로그램짜리 한 포대씩 받아서 유기동물센터에다가 어, 기부하세요. 막 이렇게 했었는데 그랬더니 어, 너무 부담스러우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선생님 저는 숙제를 할 여건이 안 돼서 강의를 포기해야 될까 봐 이런 분이 계셔가지고요. 제가 너무 충격이 컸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숙제 내주지 않는 이제 천사 강사로 거듭나긴 했는데 그래도 선생님 여러분들이 이 모리누스 프로그램에서 차트를 제대로 입력하셔야지 만약에 설정이 잘못되거나 잘못된 상태로 쓰시면 계속 엉뚱한 차트를 리딩하는 상황이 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강요하는 숙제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의 차트를 만드셔서 저한테 뭐 개인톡으로 어, 단톡방에 올리면 또 그 정보가 뜨니까 개인톡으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딴 거 몰라도 이거만큼은 한 땀 한 땀 검사해서 알려드립니다. 왜냐하면 잘못 입력하시면 정말 앞으로 주구장창 엉뚱한 차트를 또 만드시게 될 거라서, 그래서 걱정스러운 마음에 숙제는 아니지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확인해서 알려드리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러면 모리누스 프로그램 어떻게 사용하는지. 자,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서양 점성술을 공부하시면서 계속 사용하시게 되실 모리누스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니다. 자, 먼저 제가 이제 수강생 단톡방으로 프로그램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걸, 어, 단톡방에서 다운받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이제 바탕화면에 깔리게 될 텐데요. 자, 요거를요, 어, 안에 들어가시면 모리누스 점 이엑스이라는 실행 파일이 있어요. 여기를 이제 클릭하시면 이런 경고가 뜹니다. 이 파일은 실행 파일이며 실행할 경우 컴퓨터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실행하시겠습니까? 하고 무시무시한 경고가 뜨는데요. 당황하지 않고 그냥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네, 아무 문제 없었어요. 자, 그리고 혹여나 어, 윈도우 십일 버전 쓰시는 분들은 이제 화면에 이제 이렇게 바탕화면으로 다운 받으셔서 깔아놓게 되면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고 압축을 풀어주셔야 되는데요. 오른쪽 클릭하시면 압축 풀기라는 게 뜨거든요. 그러면 내가 압축을 풀어서 저장할 폴더를 이제 찾아보기 위해서 선택을 하시는데 바탕 화면으로 이렇게 선택하시고 어, 여기 폴더 선택이라고 하면 바탕 화면에 폴더가 이제 생기게 되는 거죠. 아까는 지퍼가 있었는데 이제 지퍼가 없어졌죠. 자, 그러면 이 설치된 폴더를 더블 클릭해서 사람 모양으로 생긴 요 모리누스를 찾습니다. 아까 앞에 거는 점 이엑스이가 보였는데 윈도우 십일에서는 점 이엑스이 안 보이고 이렇게 사람 모양의 사진을 그냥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찾으셔가지고요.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추가 옵션 표시라는 게 이제 뜨거든요. 자, 그러면 거기로 들어가서 바로가기 만들기 라고 체크를 하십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바로가기가 만들어지죠. 요걸 끌어서 바탕화면으로 이렇게 가져가면 바탕화면에 생기게 됩니다. 자, 이 모리누스 프로그램을 이렇게 바로가기를 바탕화면 하나 깔아 놓으시면 차트 열 때 굉장히 편하거든요. 아니면 일일이 그 폴더 들어가서 또 찾아서 이렇게 번잡할 수 있으니까 바로가기로 바탕화면에 꼭 깔아두고 사용하세요. 자, 그러면 모리누스 프로그램에 어떻게 입력을 해야 되는가? 자, 요 프로그램을 열어가지고 호로스코프라고 되어 있는 탭에 밑에 보시면 New라는 게 있거든요. 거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더 뜨게 됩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입력을 하시는데요. 이름 입력하시고 여기 생년월일을 넣는데, 자, 여기서 문제. 여기에 넣는 생년월일은 양력일까요? 음력일까요? 자, 양력이라면 양, 음력이라면 음을 남겨보시죠. 오, 당황하지 않고 양이라고. 맞습니다. 서양점성술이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양력으로 입력을 하시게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아래 보시면 시간, 분, 초까지 나오는데, 아, 굳이 초까지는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시간하고 분 정확하게 넣어주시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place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또 하나 뜨게 되는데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의 출생지를 입력을 하시는데, 저거 입력하실 때 대충 아 부산인데 피유에스엔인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반드시 지자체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정확한 영어 스펠링으로 입력하시고 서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서치를 누르면 요렇게 지자체 가면 요렇게 정확한 스펠링이 있거든요. 그거 찾으셔가지고 입력하셔야 됩니다. 비유에스에이엔인데 피유에스에이엔이라고 입력하시면 또 엉뚱한 게 또 될 수 있으니까요. 자, 입력 정확하게 하시고 찾으시면 보이죠? 부산, South Korea, 아, plus nine. 그래서 우리나라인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잘못 입력하시면 외국인에서 오실 수도 있거든요. 자, 예를 들어 안산을 입력했는데 아, 안산, 안산, 오, 미처 뒤에 나라 확인 안 하고 만약에 밑에 거를 입력하셨다. 바로 중국분 돼서 오시는 겁니다. 네, 그래서 반드시 우리나라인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 여기 zone에서 plus nine이 우리나라거든요. 그래서 zone에서 plus nine 혹은 나라명에서 South Korea 요걸 꼭 확인하시고 오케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부산이라는 거 확인한 상태에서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add를 눌러야 맨 아래쪽에 방금 내가 추가한 지명이 뜨게 됩니다. 입력되고 추가된 거 확인하시고 선택한 다음에 오케이를 누르시면 여기 또 부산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자, 그 상황에서 이제 이름, 성별, 그리고 년, 월, 일, 그리고 시간까지 다 넣고 장소까지, 출생지까지 넣고 나면 오케이를 눌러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차트가 이렇게 떠요. 만약에 이 상태로 그냥 사용하시면 잉크가 장난 아니게 많이 들어가서 어, 곤란하겠죠. 그래서 설정을 좀 해줘야 되는데, 자, 여기 탭 중에 옵션이라는 탭 아래에 보시면 Appearance 원이라고 뜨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잊지 말자, Automatic Save. 이걸 해야 되는 이유가 우리가 이제 모리누스 프로그램을 처음 사용할 때 다양한 설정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Automatic Save를 안 해주면 이거 차트 하나 만들 때마다 매번 그 설정을 또 다시 해줘야 너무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Automatic Save를 꼭 여기에 체크 표시 되어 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Appearance 원에 들어가시면 여기 Black and White가 있거든요. 여기를 체크하시면 흑백으로 차트가 뜨게 되는 거죠. 오케이 라고 하시면 이렇게 흑백으로 된 차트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설정 이게 중요한데요. 그래야 저 제가 만드는 차트랑 똑같은 차트가 뜨게 되니까요. 자, 옵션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하우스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주 많은 house system이 뜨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중간쯤에 보시면 Whole sign이라고 있거든요. 반드시 거기를 체크를 하십니다. 어, 여기 있는 수많은 house system은 나중에 용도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 해당되는 house system을 고를 때가 있어요. 하지만 평소에는 그냥 whole sign으로 놓고 쓰시는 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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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Primary Direction이라고 나오거든요. 거기를 들어가셔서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과 똑같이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체크되어 있는 것만 체크하시고 체크 안 되어 있는 건 다 해제시켜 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것과 똑같이 설정하신 다음에 오케이를 하십니다. 자, 그리고 옵션 쭉 밑으로 내려가시면 피르다리아라고 되어 있는 게 있는데요. 거기 들어가시면 요렇게 또 작은 창이 하나 뜨거든요. 자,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요 창에서 밑에 있는 R 비루니를 체크하신 상태에서 OK 요렇게 하시면 이제 설정이 완전히 다 됐고 오토매틱 세이브를 하셨다면 앞으로 또 차트를 만들 때 또 하지 않아도 요 설정이 그대로 저장이 잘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요 상황에서 호로스코프에서 아래쪽에 이제 차트를 저장해야 되잖아요. 세이브를 누르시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럼 내가 저장하고 싶은 이름을 넣고 저장하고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나중에 저장한 차트를 또 불러와야 될 거 아니에요? 호로스코프로 들어가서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로드라는 게 있거든요. 그걸 누르시면 아까 제가 저장했던 그 차트, 그거를 클릭하시고 열기 하시면 차트가 띄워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모리누스 프로그램이 이제 공짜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샵에도 하나 컴퓨터에 설정해서 어, 깔아놓고 집에도 하나 깔아놓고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차트 정보를 입력하다 보니까 아이고 집에 와서 아, 낮에 손님 상담했던 게 또 차트가 궁금하네. 아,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생년월일시를 또 메모지에 적어가지고 집에서 다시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 요 모리누스 프로그램 요 폴더 안에 가, 들어가시게 되면 안에 여기 호로스라고 H O R S, H O R S라고 되어 있는 요 폴더가 있거든요. 거기를 들어가시면 선생님이 입력했던 그 수많은 사람들의 차트 정보가 여기 다 뜹니다. 싹 다. 그래서 요거를 싹 저장해서 집에 있는 모리누스 프로그램 똑같이 요 폴더에다가 싹 집어넣어주면 굳이 또 입력할 필요 없이 그 정보가 고스란히 들어가서 집에서도 샵에서 열었던 그 차트와 똑같은 차트가 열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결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뭐 강압적인 숙제는 아니고요. 어, 그래서 제가 연습이라 써놨죠. 모리누스 프로그램 제가 오늘 보내드리면 거기에다가 여러분들의 차트를 입력해서 캡처한 다음에 보내주셔야 됩니다. 이 모리누스 프로그램이 다 좋은데 출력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그 뭐 픽픽 같은 프로그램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잖아요. 뭐 아니면 뭐 다른 거 뭐든 여러분들이 편하게 사용하시는 캡처 프로그램으로 그거를 캡처해 가지고 저한테 개인톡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생년월일시 또 개인정보가 뜨니까요. 단톡방으로 보내도 나는 상관없다 하시면 단톡방으로 보내시고, 아니시라면 저한테 개인톡으로 캡처한 차트를 보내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검사해서 맞는지 틀린지 검사를 해드리겠습니다. 강압적인 숙제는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하고 싶은 분만 하시면 됩니다. 자율적으로 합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